예, 오늘은 백십육 일째입니다. 아, 오늘도 여전히 너무 많이 뜨겁고요. 뜨거운 햇살이 아, 계속 내리쬐고 있습니다. 뭐, 아, 이쪽 남부지방만 비가 안 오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조금 전에 물을 좀 줬고요. 좀 듬뿍 줬습니다. 어, 이쪽에서 보시면 방울토마토는 이제 또 빨갛게 익은 것들이 또 군데군데 많이 보입니다. 여기 많이 보이시죠? 아직 덜 익은 것도 있고요. 예, 방울토마토는 좀 많이 보이네요. 예, 고추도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익어가고 있고요. 음, 저기 외롭게 달려있는 가지도 두 개 보이고요. 예, 이게 꽃상추. 예, 이 꽃상추는 조금씩 자라고 있습니다. 아직 먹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. 이 꽃상추고요. 예, 콩은 이래 콩이 또 열려 있습니다. 네, 여기 어, 참 반장난으로 비슷하게 심어 봤는데 콩이 이래 잎도 크고 좀 콩도 많이 열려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요. 아, 여기 꽃상추는 조그만한 화분인데 가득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좀 조금만 더 크면 먹음직스러울 것 같습니다. 엇가리 배추고요. 치커리, 치커리도 모양은 치커리 모양이 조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저기 꽃상추고요. 예, 저 뒤에도 꽃상추하고 앞쪽은 엇가리입니다. 예, 화분에서 그래도 뜨거운 햇살 잘 견디면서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또 고추도 아직까지 좀 낮게지만 열려 있습니다. 예, 방울토마토는 이쪽에도 이렇게 어, 수북하게 군데군데 포도송이처럼 많이 열려 있습니다. 며칠 이, 삼 일 안에 다 익을 것 같습니다. 익으면 또 따서 가족들끼리 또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그만 화분에 또 꽃상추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예, 이게 청경채입니다. 청경채는 조금 모양이 다르죠. 씨앗 뿌렸는데, 예, 청경채고요. 여기는 치커리인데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모양이. 여기도 치커리고요. 치커리도 조금 크면 우리가 시중에서 먹는 치커리 모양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단호박입니다. 단호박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하게 잎도 이렇게 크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에, 파는요, 파는 잎이 나온 거는 뭐 줄기가 나온 건 몇 개 정도 보입니다. 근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씨앗이 또 조그마한 씨앗이 또 나고 있고요. 어, 예, 담배, 어, 단호박도 자, 여기는 깊이가 너무 얕아서 그런지 잘 못 자라는 것 같습니다. 거름 속에 단호박 씨앗이 있어서 이렇게 자란 건데 잘 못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아, 날씨가 정말 한 한 달 가까이 비 한 방울 안 오고 너무 뜨겁습니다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영양 뭐 흙도 좀 주고 물도 좀 자주 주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넝쿨은 조금 있으면 집을 삼킬 듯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이 한여름도 잘 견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잘 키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